안녕하세요. 오늘은 포르투갈 D7 비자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포르투갈 D7 비자는 정기적인 소득이 있는 사람들을 대상으로 하는 비자로 주로 은퇴 비자나 프리랜서 비자라고도 불립니다. 이 비자를 신청하려면 신청인의 월소득이 포르투갈 월 최저임금 월 약 700유로 이상이어야 하며 이 소득은 연금, 부동산 임대, 투자, 지적 재산권 등 포르투갈 국외에서 발생하는 수동적인 소득이어야 합니다. 이 비자를 취득하면 포르투갈에 장기 체류할 수 있으며 1년에 최소 6개월 이상 연속적으로 거주해야 합니다. 또한 포르투갈 납세자 식별 번호를 획득하고 세무 대리인을 지정해야 하며 포르투갈에서 건강보험을 구입하고 장기 숙박시설을 확보해야 합니다. 비자 신청 비용은 180유로이며 거주 허가 발급 비용은 320유로입니다. 비자 신청 절차는 신청인의 현재 거주 주소를 관할하는 포르투갈 외교 공관에서 시작되며 온라인으로 신청하고 인터뷰를 위해 영사관에 방문해야 합니다. 비자 신청에 필요한 서류는 다음과 같습니다. 1. 여권 신청안은 포르투갈 수동 소득 비자의 만료일 이후 최소 6개월 동안 유효합니다. 2. 사진 최근 여권 크기의 컬러 사진 2장. 3. 선언 포르투갈 거주를 취득하는 이유를 설명하는 선언. 4. 건강보험 포르투갈에서 구입한 경우의 건강보험 정책. 5. 범죄기록 증명서 현재 거주 국가에서 발급한 범죄기록 증명서 또는 경찰 허가서. 6. 숙박시설 증거 부동산 소유권 증서, 임대계약 또는 부동산 대부 계약. 7. 재정 증거 포르투갈에서 사용할 수 있는 충분한 재정 증거. 예, 합리적인 잔액을 보여주는 포르투갈 은행 거래 내역서. 8. 소득 증빙법에 따라 합리적인 순 정규 수동 소득이 있다는 증빙 서류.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